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한 복된 하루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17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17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가이사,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은 일이냐 하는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질문하는 사람들의 의도를 알고 그 함정을 지혜롭게 피해가는 그런 대답이라고 감탄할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예수님의 대답에 담긴 이 깊은 의미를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제 이 시간에 이 본문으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회가 치외법권의 지역이 지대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장소가 불가침의 신성한 장소가 아니다. 법적으로 법을 초월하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전했는데, 교회는 세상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속한 그 나라의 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강제적인 조항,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하는 법이 있다고 한다면 믿는 성도들은 피해를 감수하고 신앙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현실에 적응하기 위해서 신앙을 포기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하는 것이지, 집단의 힘을 앞세워서 불법적이고 위법한 행동으로 사회를 혼란하게 하는 것은 지극히 비성경적이고 비신앙적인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는 행동이지요. 물론 성도들이 합법적인 방법으로 투표를 통해서 제도를 개혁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모든 사람들보다 법을 더 잘 지켜야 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말씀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통용되던 화폐인 데나리온에 새겨진 형상이나 글은 로마 황제 가이사의 형상이고 로마의 글이었습니다. 황제의 형상을 새긴 화폐를 사용하는 사회에서는 로마의 법을, 황제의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데, 예수님의 말씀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용하던 세겔, 성전 화폐, 그것이 하나님의 것을 말씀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인간들, 가이사의 형상을 새긴 화폐를 사용하는 사회에서 가이사 황제의 형상을 새긴 화폐는 황제에게 세금으로 내야 되는 것은 로마 황제의 지배를 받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로마의 시민, 로마의 지배를 받는 모든 식민지 나라의 백성들은 로마 황제의 소유라고 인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황제의 소유예요. 로마 황제의 소유인 로마 사람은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 가이사 황제가 정한 법이고, 그 법을 따라 세금을 내야 된다고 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것을 다해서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너는 누구를 닮았느냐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너에게 있는 형상이 무엇이냐? 누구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너는 누구의 소유고 네 주인이 누구냐? 예수님의 이 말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나를 창조하신 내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옳은 길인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찾아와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질문하고 있는 너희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은 주인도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고 욕심으로 눈이 어두워진 미련한 사람들이다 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주인으로 믿고 따르며 오늘 순종하고 계십니까? 돈이 주인인 사람도 있고요. 명예가 주인인 사람도 있고요. 건강이 주인인 사람도 있고요. 취미가 주인인 사람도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오늘을 살고 계십니까? 주인 되시는, 우리의 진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있는지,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인의 명을 따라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